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로 만든 재미있는 동영상과 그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튜토리얼로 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키네마스터 에셋 스토어에 있는 tile array라는 효과랑 keyframing 기능, 그리고 다양한 텍스트 애니메이션 등을 활용해서 만든 동영상이에요. 우선 한번 동영상 먼저 볼게요. 테트리스 게임 같죠? 오늘은 이 동영상 앞부분, 인트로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단순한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는데요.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보고 따라해보세요. 우선 배경으로 사용할 단색 이미지를 미디어를 통해 불러올게요. 이걸 한 십이 초 정도로 늘려줄게요. 이 배경 위에 메인 이미지로 사용할 이미지를 레이어로 올려줄 거예요. 적당하게 크기랑 위치를 맞춰줍니다. 이 이미지가 끝까지 나타날 거기 때문에 배경에 맞춰서 늘려줄게요. 영상이 끝나는 부분에 이미지가 커지면서 사라지게 해줄 건데요. 이때 keyframing 기능을 이용할 거예요. 이 부분에서 점점 확대가 되게 할 건데요. 여기까지는 크기를 유지해주기 위해서 키를 하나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크기를 키울 거기 때문에 끝에도 키를 하나 추가하고 손가락으로 드래그해서 크기를 늘려줄게요. 이렇게 재생헤드를 움직여보면 확대가 되죠? 그리고 사라지는 애니메이션을 주기 위해서 아웃 애니메이션을 추가할 건데요. 페이드를 선택하면 점점 불투명도가 줄어들면서 이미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래에서 지속시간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이미지 밑에 있는 키네트리스라는 텍스트를 넣어줄 건데요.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주고 키네트리스라고 입력합니다. 원하는 폰트를 선택하고요. 색상도 선택해주세요.
크기랑 위치도 드래그해서 조정해줍니다. 이제 이 텍스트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끝나게 하고 싶어요. 이 경우에는 아웃 애니메이션을 추가해주면 되는데요. 쭉 내려서 아래로 닦아내기를 선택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 텍스트를 입체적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 레이어를 일단 복제해 줄게요. 그리고 적당한 부분으로 위치를 조정해 줍니다. 이 텍스트를 복제하면서 색상, 폰트, 그리고 애니메이션까지 다 복제됐어요. 그 다음은 이 텍스트가 없어지는 시점에 맞춰서 게임 메뉴가 뜨도록 할 거예요. 우선 메뉴가 들어갈 박스를 만들게요. 이번엔 레이어 메뉴를 통해서 단색을 하나 추가할게요. 이 메뉴 박스에는 나타날 땐 위로 올라오는 애니메이션, 그리고 없어질 때는 아래로 내려가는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거예요. In 애니메이션은 위로 닦아내기를 적용해 줄 건데요. 그러면 아웃 애니메이션은 아래로 닦아내기를 적용하면 되겠죠? 이렇게 지속 시간도 동일하게 설정했습니다. 텍스트가 사라짐과 동시에 박스가 나타나죠? 자, 이 흰색 박스는 사실 테두리 부분을 표현하려고 했고요. 안에 검정색 박스를 하나 더 넣어줄 거예요. 흰색 박스가 테두리가 되게 하려면 검정색 박스는 조금 작고, 하지만 비율은 동일해야겠죠? 그리고 세트처럼 보이려면 애니메이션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복제를 하고 크기만 살짝 줄여줄게요. 먼저 복제를 하고 색상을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근데 이 검정색으로 바꿔준 박스가 안 보이는 걸 보니까 검정 박스가 흰색 박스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보내줄게요. 그리고 크기만 살짝 줄여주면 이렇게 같이 애니메이션이 적용됩니다. 그 다음 이 박스에 메뉴 이름을 넣어줄 건데요. 게임 스타트 그리고 exit을 넣어줄 거예요. 텍스트 레이어를 넣고 게임 스타트를 먼저 입력해줘요. 아웃 애니메이션도 박스랑 동일한 애니메이션으로 추가해줄게요. 그리고 이 레이어를 복제해서 exit으로 문자만 수정해줄게요.
박스가 나타난 다음에 메뉴 이름이 나타나고 메뉴 이름이 사라진 다음에 박스가 사라지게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메뉴 선택장을 만들어 줄 건데요. 메뉴 이름이 나타나는 시점에 맞춰서 창을 넣어 줄게요. 이 창은 손글씨 레이어를 이용해서 넣을 건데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빈 박스를 그려줄게요. 게임 스타트를 선택한 것처럼 이렇게 맞춰주고요. 그리고 메뉴가 사라지는 시점에 맞게 이 창도 사라질 수 있게 트리밍해주고 아웃 애니메이션도 동일하게 적용해줄게요. 그리고 선택된 메뉴가 깜빡이게 하고 싶어서 표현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줄 거예요. 텍스트랑 선택장에 동일하게 표현 애니메이션을 추가할게요. 화면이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오버레이 스티커를 추가해 줄 건데요. 에셋스토어에서 미리 다운로드 받은 불꽃놀이 스티커를 넣어줄게요. 이 오버레이 스티커를 복제해서 이 성 이미지를 중심으로 양옆에서 불꽃이 터지게 할게요. 이것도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시간차를 두고 파란색 스티커를 한 개 더 추가할게요. 크기랑 위치도 원하는 대로 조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픽셀 표현을 해줄 건데요. 에셋스토어의 효과 중 tile array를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어요. 얘를 추가하면 이렇게 돼요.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설정에 들어가서 이 픽셀의 크기를 조절할게요. 저는 좀 촘촘하게 이 정도로 적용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정말 모바일 게임처럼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게 밑에 메뉴 박스 안에 있는 메뉴 이름이 잘 안 보여요. 이 전체 픽셀보다 조금 더 촘촘하게 하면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별도의 tile array를 한 번 더 추가해 줄 거예요. 우선 이 메뉴 이름이 전체 픽셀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이 메뉴를 tile array 앞으로 꺼내 올게요. 그리고 새로운 tile array를 추가합니다. 우선 지속시간을 조정하고 크기도 박스에 맞게 조정해 줄게요. 픽셀 크기도 전체 픽셀보다는 작은 크기로 조절해 줍니다. 일 정도면 텍스트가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cropping 메뉴를 이용해서 이 타일의 크기를 박스에 맞게 잘라줄게요.
마지막으로 이 타일도 이 메뉴 박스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박스의 애니메이션이랑 동일하게 설정해줘야 돼요. In 애니메이션이랑 아웃 애니메이션을 닦아내기로 동일하게 설정해 줄게요. 이 박스보다 조금 느린 것 같아서 지속시간을 좀 조정해 줄게요. 이렇게 인트로가 완성됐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왼쪽에 있는 빨간 박스에서 keyframing 기능을 이용해서 텍스트 바를 내려서 이렇게 쌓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